안녕하세요, 인생컨닝입니다. 제가 제 아내를 선택했던 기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서 그 좋은 배우자를 찾는 법으로 남자편이라고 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그 여자분들 중에서도 댓글로 여자편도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자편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도 당연히 어 자신이 이렇게 살고 있다면 좀 매력적인 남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일단은 배우자로서 볼 게 많죠. 뭐 경제력, 직업, 지위 굉장히 많지만 일단은 뭐 삶의 태도나 이런 걸 좀 중점적으로 보는 측면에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째는 자, 퇴근한 이후에 무엇을 하는지 봐라 입니다. 제가 사실 다른 영상에서 이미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그 자신이 일을 할 수 있는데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은 당연히 걸러야 되는 겁니다. 그 본분을 다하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당연히 배우자로서는 탈락이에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무능과 불행을 타인에게 전염을 시키기 때문에 더 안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자신이 일을 안 하면 상대방이 일을 하는 거를 보면서도 이해를 잘 못 해줍니다. 내가 경험하고 있는 거에 인간은 인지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기본이고요. 제가 이제 좋은 배우자, 이런 사람은 절대 놓치지 마라라는 취지로 말씀드리는 거는 진짜 좋은 사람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좋은 배우자를 찾기 위해서 높은 수준의 사람을 고르려면 그 사람이 개인적인 시간에 뭘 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일을 하고 귀가를 했습니다. 남편이 근데 어떤 거를 할까? 그리고 남, 내 남자친구가 어떤 거를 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거에 이제 본 모습인데, 물론 이걸 막 속이려고 할 수는 있어요. 그러면 좀 사실 답이 없지만 이것도 이제 좀 주의 깊게 바라보면은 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퇴근을 했는데 그 사람이 자기 개발을 하고 있거나 추가적인 일을 하고 있거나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적어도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인간이 이제 자기 자신에게 자유시간이 주어졌을 때 하는 일을 보면은 저는 그 사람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흔히 제가 말하는 게 있는데 진짜로 원하는 일은 내가 자유시간일 때 해요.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물론 유튜브가 유익한 영상도 많고 여러 가지 정보성 영상도 많은데 그게 정말 그 사람이 하고 싶은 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퇴근 후에 생산적인 활동을 하고 있으면 반드시 잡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 이런 거죠. 예를 들면 내가 일을 진짜로 억지로 하고 있는지 정말 좋아서 하고 있는지를 알려면 일이 끝난 다음에 어떤 걸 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돼요. 일을 물론 억지로 할 수도 있겠지만 일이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은 집에 와서도 일을 좀 더 할 수도 있고 일을 위한 자기개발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경제적 개념이나 소비 행태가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느냐? 보통 돈을 유흥이나 술이나 이런 거에 소비를 많이 하시는 분들을 보면 그게 사업적 약속 같은 게 아닌 한 결국은 놀 시간이 있고 쓸 시간이 있으니까 쓰는 거예요. 결국에 자기 개발이나 일에 몰입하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돈이 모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돈을 쓸 시간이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자기가 굉장히 이제 시간이 많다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돈을 많이 쓰는 거지, 일이나 자기 개발에 몰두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소비를 정말 많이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물론 이거는 세-, 그 일상적 소비를 말하는 거고 갑자기 차를 사신다거나 이런 거 좀 다른 문제기는 하지만 이거를 떠나서 자기가 오히려 일을 열심히 하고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별로 생산적이지 않은 소비, 뭐 예를 들면 술을 마시거나 유흥에 쓴다거나 이런 부분은 확실히 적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이게 사회적 통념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공격성이 있는 남자를 놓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보통 미디어에서 그 남성의 공격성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특히 이러한 공격성에 대해서 표현할 때 보통 같이 엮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남성들이 뭐 범죄를 많이 저지른다, 가정폭력을 많이 한다 이러면서 그 공격성이 있는 남자들은 걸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진짜 많고, 제가 보는 케이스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거 자체가 잘못된 인식 때문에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말하는 공격성은 이런 가정폭력이나 이런 공격성이 아니에요. 사회생활에서 발전 욕구나 향상을 위해서, 그리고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기 위한 공격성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경쟁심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남자의 매력도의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자, 어떤 거냐? 남자들 중에서는 경쟁이 사실은 일상화돼 있고요. 조직 생활이 일상화돼 있어요. 회사 생활을 하는데 내가 조직에서 일로서 인정을 받고 싶고 잘하려고 하면, 그리고 뭐 어떤 소득이나 여러 가지가 높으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공격성이 전제돼야 돼요. 왜냐하면 공격성이라는 게 뭐냐면 남들보다 잘하고 싶은 게 공격성이에요. 그리고 남들보다 뛰어나고 싶은 마음도 사실은 원초적인 본능부터 생각하면 그게 공격성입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성공하실 가능성이 높아요. 데이비드 버스의 뭐 뭐 욕망의 진화 이런 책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여성분들이 사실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게 좀 카리스마 있고 사회적 지위가 높으신 분들이에요. 그 지위가 높다는 거는 뭐 예를 들면 직업이 될 수도 있고 뭐 돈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즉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경쟁심이나 공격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 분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게 결과적으로는 결혼 생활에서 되게 중요한 내 남편의 매력도 차이를 발생시킵니다. 좋은 배우자를 찾으려면은 제가 인성 이런 거는 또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다 중요해요. 인성, 공감, 존중 다 중요해요. 그런데 무조건 하나 충족돼야 되는 건 뭐냐? 배우자에게도 매력도가 중요하고 멋있어 보여야 돼요. 근데 대체적으로 제 경험상으로나 진화생물학적인 통계나 이런 비율을 봤을 때도 더 높은 비율의 여성이 선호하는 게 사회적 지위가 높은 남자입니다. 이게 남성들 사이에서는 사실 성공하기 위해서 일종의 승부욕이 필요한 거는 너무 당연한 사실이에요. 그리고 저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주변에서 이런 승부욕이나 남보다 앞서가려는 마음 또는 내가 스스로 발전하려는 마음이 없는 분들 중에 성공한 케이스를 거의 못 봤어요. 그 예전에 혹시 드라마 중에 뭐 웹툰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이태원 클라스라는 게 있었는데 극중 주인공의 박새로이와 같은 사람이 딱 이런 케이스입니다. 단언하건대 착하기만 한 남자는 보통 매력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게 절대 나쁜 것도 아니고 당연히 행복도에도 큰 도움이 되지만, 이거는 반대로 얘기하면 안정성과 사회적 성공은 맞바꿔야 되고 일종의 대가로서 지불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즉 여자분들이 매력을 느끼는 스타일이 만약에 사회적 성공을 추구하는 쪽일 가능성이 있다면 사실 좀 공격성이 어느 정도는 있는 사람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 공격성이라는 게 가정폭력, 이런 범죄 같은 폭력적인 행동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내가 인정받고 싶어 한다는 그런 공격성은 필요하고 그런 게 있는 사람일수록 매력도를 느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무의식적으로 여자분들은 그리고 자신의 종처럼 느껴지는 남자에게는 별로 매력을 못 느껴요. 자신은 컨트롤 같은 게 가능한 좀 더 큰 사람인 느낌을 주는 남자들에게 매력을 느끼는 경우가 좀 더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혼 소송 하다 보면은 매력이 없는 남자를 만나서 슬픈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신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호소하는 게 그러니까 남자가 결정하는 부분이 아니고 나, 여자가 다 결정하는데, 물론 남자가 능력도 없어서 뭐 결정하는데 다 틀린 결정이고 이러면 진짜 답도 없겠죠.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약간 이끌어줄 수 있는 남자가 성적 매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 이게 실제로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하나의 비결이 되는 겁니다. 여자분들이 흔히 존경할 만한 남자를 좋아한다, 찾고 싶다라고 하는 게 저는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분야만 다를 뿐이지 그게 공부, 학계가 될 수도 있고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직장에서의 승진이 될 수도 있고 뭐 정치 같은 그런 사회적 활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성적 매력도가 있는 남자를 만나야지 훨씬 더 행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당연히 더 고려할 요소가 많으니까 이런 거는 추후 또 후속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